손을 대지 않는 아주 특별한 마술 여러분께 보여드릴 겁니다. 모두에게 보여주십시오. 자, 오늘 여러분께 공개할 마술은요, 2015년도 서울 클로즈업 컨벤션입니다. 제가 엔딩으로 진짜 기립박수 막 치더라고요. 그 영상 여러분에게도 보여드리면 어떨까 하는 마음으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마법의 세계로 Let's go! 안녕하세요, 마술사 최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굉장히 오늘 좀 낯선 풍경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갈라쇼를 진행하다 보면 한 80% 정도가 마술을 처음 경험하신 분들이 오셔서 관객으로 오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여긴 여러분 모두는 정말 낯이 익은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80% 정도가 마술을 좀 취미로 배우시거나 프로 마술을 꿈꾸거나 혹은 프로 마술사이신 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을 위한 이야기를 제가 잠깐 준비했습니다. 바로 마술에 대한 아이러니입니다. 우리는 말이죠, 처음 이 클로즈업 마술을 보고 너무나 신기한 마음에 마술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게 어떻게 하는 것일까? 아, 너무나 궁금한데, 와, 이건 정말 세상에 마법이 있는 것이 아닐까? 이런 믿는 마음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여긴 여러분 모두는 대부분 마술을 조금씩 공부하신 분들입니다. 마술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우리는 마술에 대한 신기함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마술을 보다 보면 여러 가지 가능성이 여러분들이 눈에 다 보실 겁니다. 아, 저 순간 더블 리프트를 했어. 저 순간 M3 카운트를 했어. 와, 기술 김치 쩔어. 이러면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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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그 가능성을 모두 다 없애고 우리가 처음 마술을 봤던 그 감정대로 그 신기함을 느끼게 할 것입니다. 자, 우선 첫 번째 가능성입니다. 저 카드에 뭔가 장치가 있을 거야. 저 카드에 세팅이 돼 있을 거야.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의 카드를 빌릴 겁니다. 조커를 제외하고 52장 풀 덱만 있으신 분은 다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토템 덱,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no deck, 하얀색. 여자분들도 카드 좀 한번 빌려볼까요? 52장인가요? 네, 빨간색 카드 하나. 아, 또 우리 꼬마 친구. charmingchoi deck아! 정말 넌 크게 될 거야. 자, 이제 오늘의 이 마지막 마술은 아마 여기 있는 여러분들 집에 돌아가신 게 이렇게 가능성을 제거해도 한 번씩 생각할 겁니다. 아하하하. 일말의 가능성이 남아있어. 그것은 최현우가 카드를 한 번쯤 손에 만졌을 거야. 그때 무언가가 이루어졌겠지 라는 가능성. 그 가능성을 없애고 여러분의 생각이 이제 마법을 만들어내게 될 겁니다.
미키마우스 일어나십시오. 전에 저와 만나시거나 사전에 합의한 적 있습니까? 오늘 처음 보는 거 맞죠? 좋아요. 카드는 1부터 50이라는 숫자 파트가 있고요. 카드란 파트가 있습니다. 어느 걸 선택하고 싶습니까? 숫자. 그럼 1부터 52 중에 원하는 숫자를 큰 소리로 말씀해 주십시오. 32, 32 그대로 서 주십시오. 아, 정말 마술사들 많구나. 미쳐버리겠네. 다 아는 사람이야. 여자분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시고, 자, 카드 지금 생각나는 카드를 모두가 들을 수 있게 큰 소리로 말씀해 주십시오. K, K 하트 두 분 테이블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주십시오. 자, 이제 모든 가능성을 재개합니다. 저는 손을 대지 않는 아주 특별한 마술 여러분께 보여드릴 겁니다. 자, 우리 여자분 그 카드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남자분이 카드를 잡습니다. 자, 그리고 모두가 볼 수 있게 그 유리 바울 그릇을 밑으로 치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모든 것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카드입니다. 모든 가능성이 없습니다. 남자분 숫자가 뭐였죠? 32. 여자분 카드? K하트. 자, 카드를 남자분 천천히 열어주십시오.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카드 32번째죠? 31번째까지 우리 모두가 큰 소리를 서는 겁니다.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잠시만요! 자, 우리 여자분 31번째 카드를 뒤집어 주십시오. 31번째 카드, 31번째 카드는 K하트가 아닙니다. O하트입니다. 자, 32번째 카드를 이제 남자분 천천히 들어주시고, 자, 이제 이 모든 마지막 기적을 우리 모두가 왜 마술을 사랑함을 이제 이 두 면이 여러분에게 그리고 마법이 이 세상에 있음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K하트가 맞는지 여러분 모두에게 보여주십시오.
아, 지겨워. 기립박수. <laughs> 이게 너무나 신기하고 방 안에서 기립박수를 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로 아! 역시 최현우는 후뿌뿌뿌인가 봐 라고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후뿌뿌뿌.